전 세계 외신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KF-21 전투력 평가 공개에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KF-21의 성능이 F-16과 비슷하거나 능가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 전투기는 실전에 강하다고 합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 전투기 전문가 에드워드 하트필드예요. 에디라고 부르죠. 지금 저는 한국 서울의 경기장에서 팔짱을 끼고 지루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25년간 전투기 전문가로 일했고 예전엔 영국 공군에서 제트기를 조종했죠. 지금은 세계를 돌며 새로운 군용기 보고서를 작성해요. 오늘은 한국의 새 전투기 KF-21을 보러 왔어요. 솔직히 에어쇼는 수십 번 봤어요. 다 똑같죠. 화려한 묘기의 환호뿐 실전 능력은 아무도 안 보여줘요. 또 그런 쇼겠거니 했죠. 한국인들은 부품을 다 사다가 색만 칠했을 거라 생각했어요. 심술궂게 구는 게 아니라 진짜 전투기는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같은 나라만 만들 수 있다고 믿거든요. 한국은 전화기와 자동차로 유명하지 전투기로 유명한 게 아니잖아요. 신사숙녀 여러분, KF-21입니다. 날렵한 회색 전투기가 나타났어요. F-22의 작은 버전 같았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강한 측풍이 불고 있었어요. 위험한 날씨죠. 대부분의 에어쇼는 취소될 거예요. 하지만 한국 조종사는 속도도 안 늦췄어요. KF-21이 빠르고 낮게 들어와 마지막 순간 완벽하게 착륙했어요. 제 펜이 멈췄어요. 그건 쇼가 아니었어. 진짜 전투 착륙이었어. KF-21이 다시 이륙하더니 기수를 70도로 급격히 올렸어요. 고받음각이죠. 대부분의 전투기는 이 각도에서 실속해 떨어져요. 하지만 KF-21은 정점에서 우아하게 회전하고 다시 급강하했어요. 한 번의 부드러운 동작으로요. 저는 미친 듯이 노트에 썼어요. 이건 퍼포먼스가 아니야. 작전 절차야. 전투 기동이야. 미국 대령 마리아 산체스가 물었어요. 저 고받음각 회복, 추력 편향 노즐 없이 어떻게 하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알아내야죠. 독일 고문은 쇼 전에 KF-21이 독창성 없는 모조품이라 했는데 이제 침묵했어요. 저는 노트를 내려다봤어요. 세 페이지가 가득했죠. 맨 위에 썼어요. 복제품이 아니에요. 쇼가 아니에요. 이것은 진짜예요. 25년 경력에서 처음으로 다시 학생이 된 기분이었어요. 한국 항공우주 회사에서 이메일이 왔어요. 내일 테스트 시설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모든 질문에 답하겠습니다. 저는 한 단어로 답했어요. 예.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모든 움직임이 완벽했거든요. 새 전투기는 항상 문제가 있는데 KF-21은 버그 있는 시제품이 아니라 성숙한 전투기 같았어요. 내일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낼 거예요. 한국 기술뿐 아니라 전 세계 군사력 변화에 대한 제 이해도 바뀔 거예요. 쇼는 끝났어요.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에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에서 1시간 떨어진 공군기지의 테스트 시설에 도착했어요. 젊은 엔지니어들이 서둘러 지나가고 카페테리아에서는 열띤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죠. KF-21 프로그램 책임자 윤서진이 다가왔어요. 어제 시연 후 많은 질문이 있으시죠? 따라오세요. 그녀는 저를 통합 테스트 제어실로 안내했어요. 중앙에 헝클어진 머리에 젊은 남자가 서 있었어요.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 수석 엔지니어 정아람입니다. 어제 고받음각 기동은 추력 편향 없이 어떻게 달성했습니까? 하람의 눈이 빛났어요. 보여드리죠. 비밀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고급 공기역학, 강력한 엔진, 그리고 예측 비행 제어 알고리즘의 통합이에요. 테스트 영상에서 센서에 가짜 오작동을 주입하자 숫자가 미쳐 날뛰었지만 KF-21은 부드럽게 비행했어요. 0.03초 만에 잘못된 데이터를 감지하고 백업 센서로 전환했습니다. 백업 시스템이 몇 개나 됩니까? 3개의 독립 센서 세트, 4개의 중복 비행 컴퓨터, 5가지 제어 모드입니다. 센서의 3분의 1을 잃어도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어요. 산체스 대령이 말했어요. F-35보다 나은 중복성이네요. 가능한 모든 고장 시나리오 수천 가지를 시뮬레이션합니다. 비행기 기수가 너무 높이 올라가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기수를 내리고 엔진 출력을 추가해요. 1초도 안 걸리죠. 우리는 이것을 가디언 모드라고 부릅니다. 개발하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7년이요. 그리고 약 300만 잔의 커피요. 다음으로 무기통합 담당 김보민을 만났어요. 전투에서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발사 버튼을 누르면 정확히 0.2초 만에 미사일이 발사되어야 해요. 테스트가 실행됐어요. 버튼부터 점화까지 0.198초입니다. 독일 엔지니어가 말했어요. 유로파이터보다 낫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김보민이 답했어요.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하도록 설계했어요. 저는 마침내 이해했어요. 이것은 복사나 조립이 아니에요. 독창적인 엔지니어링이죠. 한국 엔지니어들이 개발한 거예요. 저는 메모했어요. 이것은 조립이 아니다. 진정한 엔지니어링이다. 윤서진이 물었어요. 여전히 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이것은 세계 수준의 능력입니다. 내일 F-16을 상대로 한 모의 전투를 보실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예비 보고서 전체를 다시 썼어요. 저는 새로운 항공우주 강국의 탄생을 목격하고 있었어요. 해가 거의 뜨지 않았을 때 저는 군사훈련 지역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세련된 에어쇼 장소나 깨끗한 테스트 시설이 아니에요. 이곳은 진짜 전투 훈련장이에요. 군사훈련을 위해 지정된 광활한 하늘이죠. 박지훈 대령이 입구에서 저를 만났어요. 그는 날카로운 눈과 단호한 태도를 가진 엄격해 보이는 한국 공군 장교예요. 그는 모든 참관인들을 비행장 옆의 작은 건물로 안내했어요. 박이 영어로 설명했어요. 오늘 현실적인 전투 훈련을 보게 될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해해야 할 것은 이것이 전체 능력 시연이 아니라고 했어요. 제한을 가했다고 했죠. 저는 손을 들었어요. 어떤 종류의 제한이냐고 물었어요. 박이 대답했어요. 전자전 능력이 제한되었다고 했어요. 데이터 링크 대역폭이 감소되었다고 했어요. 이 시나리오에서는 특정 무기가 금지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조종사가 이것이 테스트라는 것을 안다고 했어요. 그들은 실제 전쟁에서 감수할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 거라고 했죠. 산체스 대령이 이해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실제 군사훈련에는 항상 안전규칙이 있어요. 박이 계속했어요. 시나리오는 간단하다고 했어요. 두 대의 KF-21이 공대공 전투에서 두 대의 F-16과 맞서게 된다고 했어요. F-16 조종사들은 매우 경험이 많다고 했어요. 각각 2000시간 이상의 비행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KF-21 조종사들은 경험은 적지만 자신들의 항공기를 매우 잘 안다고 했죠. 에어쇼에서 봤던 일본 관계자 나카무라가 질문했어요. 이것이 공정한 비교냐고 했어요. F-16은 오래된 디자인이라고 했죠. 박이 약간 미소 지었어요. 우리의 F-16들은 현대식 레이더 미사일 전자 장비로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했어요. 우리가 F-16V 표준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매우 유능하다고 했어요. 이것은 KF-21들에게 쉽지 않을 거라고 했죠. 모두가 화면으로 가득 찬 관측실로 이동했어요. 각 화면은 다른 view를 보여줬어요. 제트기에 장착된 카메라요. 레이더 디스플레이요. 고도와 속도 표시기요. 그리고 모든 항공기의 위치를 보여주는 전술 지도요. 박이 발표했어요. 훈련 시작이라고 했어요. 화면에서 4대의 제트기가 훈련 지역의 다른 모퉁이에 나타났어요. 두 대의 회색 KF-21은 블루 1과 블루 2로 표시되었어요. 두 대의 더 어두운 F-16은 레드 1과 레드 2로 표시되었어요. 관제사의 목소리가 무전으로 들렸어요. 블루팀 교전이 허가되었다고 했어요.
KF-21들이 즉시 갈라져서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블루 1은 높고 빠르게 상승했어요. 블루 2는 낮게 유지하며 산악 지형에 바짝 붙어 있었어요. F-16들이 상승하는 블루 1을 발견하고 둘 다 그것을 추격하려고 돌았어요. 이것은 고전적인 전투기 전술이에요. 우월한 숫자로 한 대의 적 비행기를 집중 공격하는 거죠. 저는 즉시 깨달았어요. 블루 1이 미끼라는 것을요. 제가 맞았어요. 두 F-16 모두가 상승하는 KF-21에 집중하는 동안 블루 2가 갑자기 산등성이 뒤에서 나타났어요. F-16들의 측면에 완벽하게 위치했어요. 실제 전투였다면 블루 2는 미사일을 발사해서 두 F-16을 즉시 파괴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훈련이라서 대신 컴퓨터화된 음성이 발표했어요. 레드 1 피격당했다고 했어요. 레드 1 피격당했다고 했어요. F-16 중 한 대가 훈련을 떠나야 했어요. 격추당한 것을 시뮬레이션하는 거예요. 베버 박사가 제 옆에서 중얼거렸어요. 영리하다고 했어요. 그들이 지형을 이용하고 적의 주의를 분산시켰다고 했죠. 하지만 훈련은 끝나지 않았어요. 남은 F-16 레드 2는 여전히 위험한 상대예요. 그리고 이제 미끼 비행기인 블루 1이 어려운 위치에 있어요. 너무 높이 상승해서 이제 속도가 느려요. 레드 2가 공격을 위해 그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요. 산체스 대령이 관찰했어요. 블루 1이 곤경에 처했다고 했어요. 레드 2가 이제 우위를 점했다고 했죠. 화면에서 저는 다음에 일어난 일을 봤어요. 블루 1이 갑자기 기수를 똑바로 아래로 향하고 급강하했어요. 부드러운 급강하가 아니라 공격적이고 거의 수직 낙하였어요. 속도가 빠르게 증가했어요. 400노트요. 500노트요. 600노트요. 블루 1이 지면에 충돌할 것처럼 보였을 때 조종사가 조종장치를 세게 당겼어요. KF-21의 기수가 급격하게 올라왔어요. 너무 급격해서 저는 비행기가 실속하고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어요. 하지만 실속하는 대신 KF-21이 부드럽게 회전했어요. 한 번의 공격적인 기동으로 모든 속도를 고도로 바꿨어요. 다시 위로 솟아올라 이제 그것을 추격하던 F-16의 뒤에 있었어요. 제 근처에 앉아있던 이탈리아 테스트 파일럿 지아니 로시가 속삭였어요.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그 기동은 고속 실속을 일으켰어야 한다고 했어요. G-force만으로도라고 했죠. 하지만 KF-21이 해냈어요. 이제 블루1과 블루2가 둘 다 레드의 뒤에 있어요. F-16은 갈 곳이 없어요. 컴퓨터가 발표했어요. 레드 2 피격당했다고 했어요. 훈련이 끝났어요. KF-21들이 이겼어요. 관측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어요. 그런 다음 박지훈이 말했어요. 라운드 2는 30분 후에 시작될 거라고 했어요. 조종사를 교체하고 새로운 제안을 추가할 거라고 했죠.
다음 4시간 동안 저는 6가지 다른 시나리오를 봤어요. 시나리오 2에서는 한 대의 KF-21이 두 대의 F-16과 맞섰어요. KF-21은 우월한 상황 인식을 사용하고 F-16들이 서로 싸우게 만들어서 이겼어요. 저는 화면에서 단 한 대의 KF-21 조종사가 너무 완벽하게 위치해서 한 대의 F-16이 그의 wingman과 충돌을 피하기 위해 이탈해야 하는 것을 봤어요. 훌륭한 비행이었어요. 시나리오 3에서는 두 대의 KF-21이 세 대의 F-16과 맞섰어요. 이번에는 F-16들이 순전한 숫자와 좋은 협력을 통해 이겼어요. 저는 메모했어요. 숫자는 여전히 중요하다고요. 기술이 전부가 아니라고요. 시나리오 4에서는 한 대의 KF-21이 고전적인 dogfight에서 한 대의 F-16과 맞섰어요. 현대 전쟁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지만 두 항공기의 한계를 테스트하는 순수한 조종사 대 조종사 전투 종류였어요. KF-21은 에너지를 유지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고받음각 능력을 사용하여 F-16을 능가하는 선회를 해서 이겼어요. 저는 KF-21이 불가능해야 하는 각도로 급격하게 돌아서 F-16을 기수 바로 앞에 두는 것을 봤어요. 시나리오 5에서는 두 대의 KF-21이 네 대에 공격하는 F-16으로부터 목표 지역을 방어했어요. KF-21들은 위치를 유지하고 압도되기 전에 두 대의 F-16을 격추시켰어요. 패배였지만 KF-21들이 방어 위치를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음을 보여줬어요. 시나리오 6에서는 제한 구역 시간 제한 임무 목표가 있는 복잡한 시나리오를 실행했어요. 결과는 혼합되었어요. 일부 목표는 달성되었고 다른 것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이 시나리오는 저에게 중요한 것을 보여줬어요. 전술과 전략이 항공기 성능보다 여전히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최고의 비행기도 좋은 조종사와 좋은 계획이 필요해요. 각 훈련 후 조종사들이 착륙하고 브리핑룸에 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논의했어요. 저는 중요한 것을 알아챘어요. F-16 조종사들이 질 때도 좌절이 아니라 KF-21에 대한 존중을 보여줬어요. 한 F-16 조종사가 화면의 데이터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시나리오 4의 그 고받음각 회복이라고 했어요. 그를 구석으로 몰았다고 했어요. 그런 다음 그가 불가능해야 하는 이 급격한 선회를 했고 갑자기 자신이 방어적이 되었다고 했어요. 비행 제어 시스템이 놀랍다고 했죠. 그의 목소리에는 쓴맛이 아니라 감탄이 담겨 있었어요. 이탈리아 테스트 파일럿 지아니 로시가 KF-21 조종사들과 직접 이야기하고 싶다고 요청했어요. 고받음각에서 조종간을 당길 때 비행기가 무딘 느낌인지 반응적인지 물었어요. 한국 조종사가 즉시 대답했어요. 반응적이라고 했어요. 조종간 힘은 가볍지만 정확하다고 했어요. 기수를 움직이고 싶을 때 바로 움직인다고 했어요. 지연도 없고 놀라움도 없다고 했어요.
연결된 느낌이라고 했죠. 지아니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유로파이터 F-16 F-35를 조종했어요. 저는 그가 연결됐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것은 조종사와 비행기가 기계를 통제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단위로 작동한다는 의미예요. 점심 휴식 시간 동안 국제 참관인들이 모여서 우리가 본 것을 논의했어요. 우리는 작은 카페테리아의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메모를 비교했어요. 산체스 대령이 말했어요. 비행 제어 시스템이 세계 수준이라고 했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낫다고 했죠. 나카무라가 덧붙였어요. 전술이 성숙했다고 했어요. 그들은 분명히 항공기뿐만 아니라 교리를 개발하는 데 시간을 보냈다고 했죠. 베버 박사가 손가락을 들며 끼어들었어요. 하지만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단지 몇 시간의 테스트만 봤다고 했어요. 장기적인 신뢰성은 어떠냐고 했어요. 유지 보수 비용은 어떠냐고 했어요. 100번 1000번 비행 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냐고 했죠. 공정한 질문이에요. 전투기는 새 것일 때 종종 훌륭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나타나요. 부품이 고장나요. 시스템이 실패해요. 유지 보수가 비싸져요. 박 대령이 우리의 대화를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이제 그가 일어섰어요. 좋은 질문이라고 했어요. 뭔가를 보여주겠다고 했죠. 그는 큰 화면에 유지 보수 기록을 꺼냈어요. 2년간의 테스트에 걸쳐 세대의 다른 KF-21 항공기의 모든 비행, 모든 점검, 모든 부품 교체를 추적하는 수천 페이지의 데이터였어요. 박이 데이터에서 읽었어요. 평균 고장간 시간이 42 비행시간이라고 했어요. 그것은 새 것일 때 F-16보다 낫다고 했어요. 유지 보수 처리 시간이 일상적인 서비스의 경우 평균 68시간이라고 했어요. 예비 부품 가용성이 96% 국내 생산이라고 했죠. 그가 베버 박사를 직접 바라봤어요. 장기적인 신뢰성에 대해 물었다고 했어요. 여기 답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이 항공기를 2년 동안 체계적으로 테스트해 왔다고 했어요. 쇼를 위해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전쟁을 위해서라고 했죠. 실용적인 캐나다 조달 담당관 콜린 메카시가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질문을 했어요. 비행시간당 비용이 얼마냐고 했어요. 박이 미소 지었어요. 정확한 숫자를 줄 수 없다고 했어요. 그것은 기밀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유럽 전투기보다 훨씬 적고 현대 F-16과 거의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이 항공기를 단지 유능할 뿐만 아니라 운영하기에 저렴하도록 설계했다고 했죠. 이것은 중요해요. 너무 비싸서 날릴 수 없는 놀라운 전투기는 쓸모없어요.
유능하면서도 저렴한 것이 필요해요. 오후 세션이 시작되면서 저는 심오한 것을 깨달았어요. 이 훈련들은 과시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작전 성숙도를 시연하는 것에 관한 거예요. KF-21이 실험적인 시제품이 아니라 준비된 전투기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저는 관측실의 다른 국제 참관인들을 둘러봤어요. 여기 있는 모든 나라가 다른 이유로 지켜보고 있어요. 미국인들은 한국이 연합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는지 보고 싶어 해요. 그들은 좋은 장비를 가진 동맹국이 필요해요. 일본인들은 한국과 협력해야 할지 경쟁해야 할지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전투기 프로그램에 수십억 달러를 쓰고 있어요. 유럽인들은 시장 경쟁에 대해 걱정하고 있어요. 한국이 다른 나라의 전투기를 팔 수 있다면 그것은 유럽 회사들의 사업이 줄어드는 거예요. 캐나다인들은 자신들의 전투기 교체 프로그램에 대해 생각하고 있어요. 그들은 곧 새로운 제트기가 필요하고 모든 옵션을 살펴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모두 같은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한국이 방정식을 바꿨다는 것을요. 오후 훈련이 계속되었어요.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더 봤어요. 하나에서는 KF-21들이 목표에 접근하는 동안 시뮬레이션된 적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아야 해요. 그들은 영리한 경로를 사용하고 지형을 활용하여 성공했어요. 조종사들은 레이더로부터 숨기 위해 산과 계곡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요. 다른 하나에서는 KF-21들이 신속 대응 경보 절차를 연습했어요. 최소 시간에 들어오는 위협을 요격하기 위해 지상에서 긴급 출격하는 거예요. 엔진 시동부터 무기 준비까지 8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빨라요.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저는 관찰과 도표로 노트 전체를 채웠어요. 그날 저녁 저는 호텔방에 앉아서 훈련의 메모와 비디오 녹화를 검토했어요. 저는 모든 것을 책상에 펼쳐놓았어요. 메모요. 사진이요. 박이 저에게 준 데이터 출력물이요. 제 예비 결론은 분명했어요. KF-21의 비행 제어 시스템은 세계 어느 것만큼이나 훌륭해요. 어쩌면 일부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한국 조종사들과 전술은 잘 개발되어 있어요. 그들은 단지 배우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이미 배웠어요. 항공기는 신뢰할 수 있고 유지 관리가 가능해요. 데이터가 증명해요. 프로그램은 실험적이 아니라 진짜예요. 이것은 시제품이 아니에요. 이것은 양산 항공기예요. 하지만 제 메모를 응시하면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어요. 세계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일부 국가는 그것을 사고 싶어 할 거예요. 일부는 그것과 경쟁하고 싶어 할 거예요. 일부는 그것을 복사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리고 일부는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이 이렇게 좋은 것을 만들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에어쇼에서의 첫날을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이 단지 서양 디자인을 복사했다고 너무 확신했어요. 저는 소수의 국가만이 진짜 전투기를 만들 수 있다고 너무 자신했어요. 저는 틀렸어요. 그리고 자신이 아는 것을 다시 생각해야 하는 사람은 저만이 아니에요. 저는 노트를 닫고 호텔 창문 밖 서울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저 밖 어딘가의 공장과 테스트 시설에서 한국 엔지니어들이 여전히 일하고 있어요. 여전히 개선하고 있어요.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군사항공의 세계가 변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이 그 변화를 이끌고 있어요. 3주 후 저는 제네바 국제방위회의에서 KF-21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청중에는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 중국 대표들이 있었죠. 3개월 전 저는 KF-21이 마케팅이라고 믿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이것은 최고 수준의 독창적인 항공우주 엔지니어링입니다. 독일의 베버 박사가 물었어요. 유로파이터와 동등하다는 겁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렇습니다. KF-21은 모든 범주에서 최고가 아니라 충분히 좋고 특히 저렴하도록 설계됐죠. 다른 철학입니다. 비교 차트를 보여줬어요. 스텔스는 F-35가 최고, 기동성은 KF-21과 유로파이터가 비슷, 운영 비용은 KF-21이 최저였어요. 미국의 산체스 대령이 말했어요. 미국 공군이 한국의 성취에 감명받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항공기를 연합 파트너로 진지하게 고려한다는 의미예요. 일본은 협력에 열려있다고 했고 프랑스는 직설적이었어요. 한국의 성공은 경쟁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산업, 일자리, 외교 관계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전투기는 정치적 도구예요. 한국이 KF-21을 팔면 군사력을 넘어서는 정치적 영향력을 얻게 돼요. 캐나다는 실용적 질문을, 중국은 강력한 한국 공군은 동아시아 힘의 균형을 변화시킵니다. 라고 했죠. 회의 결과 세 가지가 분명해졌어요. KF-21의 국제적 인정, 여러 국가의 구매 관심, 그리고 글로벌 항공우주 산업의 혼란이었죠. 저녁 식사에서 베버 박사가 말했어요. 20년 전이었다면 웃었을 겁니다. 오늘은 웃지 않습니다. 산체스 대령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질문은 한국이 전투기를 만들 수 있느냐가 아닙니다. 다음에 무엇이 올 것인가입니다. 인도, 터키, 인도네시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독점이 깨지고 있습니다. 저는 잔을 들었어요. 우리는 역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점 클럽에 합류했습니다. 그날 밤 최종 보고서를 썼어요. 한국은 항공우주 기술이 더 이상 소수의 독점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은 위협이 아니라 글로벌 능력의 확장입니다. 항공우주 독점의 시대가 끝나고 다원주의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논란이 될 것을 알았지만 저는 제 눈으로 본 진실을 썼어요. 내일 런던으로 돌아가지만 제1부는 서울로 돌아가고 싶어 해요. 세계를 놀라게 한 그 나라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어요. 6개월 후 저는 첫 번째 작전 KF-21 비행대대 공식 인도식 초대장을 받았어요. 한국 공군 기지에서 열린 행사는 제네바와 달리 한국인들을 위한 것이었어요. 조종사 가족, 항공우주 근로자, 정부 관계자, 학생들이 관람석을 가득 채웠죠. 박지훈 대령이 말했어요. 수십 년 동안 우리 공군은 다른 국가가 만든 항공기를 날렸습니다. 훌륭했지만 우리 것이 아니었죠. 오늘 그것이 변합니다. 그는 활주로에 6대 KF-21을 가리켰어요. 이 항공기들은 한국 엔지니어가 설계하고 한국 근로자가 제작하고 한국 조종사가 테스트했습니다. 이것은 국가적 성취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를 알아챘어요. 첫째, 항공우주 근로자들 중 많은 이들이 20-30대로 젊었어요. 한국은 새로운 세대를 훈련시켰죠. 둘째, 전체 공급망 근로자들이 포함됐어요. 셋째, 중고등학생들이 큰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어요. 전시구역에서 11살쯤 된 소년이 비행제어 컴퓨터를 응시하고 있었어요. 이것이 비행기를 날게 하나요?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조종사가 하고 싶은 것을 명령으로 변환합니다. 만들기 어려워요? 매우 어렵죠. 수년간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소년이 물었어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잘하면요. 정하람이 우리 뒤에서 말했어요. 공부하면 그렇습니다. 그는 소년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저는 부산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열심히 공부해 대학에 가고 프로그래밍을 배웠죠. 이제 전투기의 두뇌를 설계합니다. 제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하람이 조용히 말했어요. 무엇이 가장 자랑스러운지 아세요? 기술이 아니라 저 소년입니다. 그는 이 항공기를 보고 내가 저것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0년 전이었다면 한국 어린이들은 전투기를 외국의 마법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는 이해했어요. 기술은 사람들이 무엇이 가능하다고 믿는지에 관한 거예요. 윤서진이 물었어요. 최종 결론이 바뀌었나요? 아닙니다. 하지만 깊어졌어요. 이제 KF-21이 단지 전투기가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선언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맞습니다. 한국 같은 나라에게 독립은 기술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맹국들과 협력하고 싶습니다. KF-21은 우리를 더 나은 파트너로 만듭니다. 다음은 무엇입니까? 블록 2 개발이 내년 시작됩니다. 더 고급 레이더, 등각 연료 탱크, 내부 무기고요. 세 나라와 수출 판매 협의 중이고 차세대 플랫폼 공동 개발도 논의 중입니다. 그리고 항공우주 교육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날 저녁 활주로에 홀로 서서 저는 제 여정을 생각했어요. 에어쇼의 회의론자에서 국가적 성취의 목격자로.
저는 음성 메모를 녹음했어요. 저는 복사본을 보러 한국에 왔습니다. 대신 토착 능력의 탄생을 목격했죠. 한국은 원리를 배우고 기술을 개발하고 실수를 하고 성공할 때까지 인내했습니다. 이것이 기술적 독립을 얻는 방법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젊은이들이 무엇이 가능하다고 믿는지를 바꾼다는 겁니다. 서울의 어린이는 이제 전투기를 설계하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 심리적 변화가 KF-21의 가장 위대한 성취일 수 있습니다. 저는 비평가로 시작해 목격자로 끝냅니다. 한국 위의 하늘은 이제 한국에 속합니다. 지식, 기술, 결단력을 통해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기술적 독립을 꿈꾸는 모든 국가를 위한 것입니다. 항공우주 기술이 소수에게 속했던 시대가 끝나고 많은 이들에게 속하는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 대의 KF-21이 이륙했어요. 저는 그것이 별들 사이에 먼 빛이 될 때까지 지켜봤죠. 그런 다음 미소 지으며 집으로 향했어요. 더 이상 회의론자가 아니라 불가능한 것을 감히 시도할 때 사람들이 이룰 수 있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요.